여보, 주말에 당신도 같이 우리 집 내려갈 거지? 그냥 저녁이나 한 끼 같이 먹고 올라오자.
그래, 뭐 나쁠 거 없지. 어머님, 아버님 얼굴도 너무 오래 안 뵌 것 같네.
응, 그냥 저녁 먹는 자리니까 부담 없이 내려갔다 오자. 내 동생네도 온다고 했으니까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겠네.
신우도 온다고? 나는 거기 오면 그냥 안 가고 싶은데 좀 불편해.
왜? 뭐가 불편한데? 아직도 가족끼리 어색해하고 그런 거야? 우리 결혼한 지 몇 년 됐는데 아직도 그럼 안 되는 거지.
아니, 어색한 게 문제가 아니라 자꾸 윤정이 앞세워서 나한테 용돈 달라고 하잖아. 처음에는 나도 조카 귀여우니까 돈 주고 그랬었는데 점점 당연하게 달라고 하는 게 좀 보기가 그렇더라고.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 그리고 윤정이 이제 겨우 4살밖에 안 됐는데 무슨 용돈을 줘? 걔는 용돈이 뭔지도 모를걸?
요즘 애들이 돈 더 좋아하지 무슨 소리야. 아무튼 애한테 용돈 10,000원 주는 건 그럴 수 있는데 너무 대놓고 달라고 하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 맡겨놓은 돈 달라는 것처럼 애 앞세워서 돈 내놓으라고 해.
그래봤자 10,000원인데 그냥 웃으면서 줘. 어차피 나중에 윤정이 크면 우리랑 놀아주지도 않아. 외삼촌 외숙모 하면서 용돈 달라고 할 때가 좋은 거지.
나도 애한테는 별 감정 없어. 신우 태도가 조금 그런 거지. 우린 애도 없는데 매번 얼굴 볼 때마다 용돈 따박따박 받아가려고 하니까. 한번 챙겨준 적도 없으면서.
에이, 너무 그러지 마. 만약에 우리도 아이가 있었으면 내 동생이 잘 챙겨줬겠지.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자.
알겠어. 나도 안 그러려고 하는데. 2년 전에 남편과 결혼했고 저희 부부는 아이가 없습니다. 지금도 없지만 아마 앞으로도 특별한 일이 없다면 아이 없이 둘이서 살 생각이에요. 제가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굳이 이야기하지 않고 넘어갈게요. 문제는 저희보다 먼저 결혼해서 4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신우입니다. 조카가 4살밖에 안 되었고 처음 봤을 때는 정말 귀여웠어요. 그런데 얼굴 볼 때마다 신우가 어린 딸을 앞세워서 저희한테 용돈 달라, 장난감 달라, 이것저것 사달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이가 귀엽기도 하고 저도 어린 조카 하나 더 생겼다는 생각에 용돈을 달라고 할 때마다 지갑에서 10,000원짜리를 꺼내서 주기도 하고 아이 옷이나 장난감 선물을 사준 적도 있어요. 그런데 신우는 점점 한미천 잡으려는 사람처럼 아이를 앞세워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했죠. 아 진짜 이래서 내가 신우 오면 가기 싫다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왜 우리한테 자꾸 뭘 내놓으라고 하는 거야?
우리 집안에 애가 윤정이 하나뿐이라서 내 동생이 얘한테 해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일단 내가 이야기 잘할 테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아니, 어머님, 아버님이랑 우리가 왜 신우네 해외여행 비용을 대줘야 하는데?
애가 어릴 때 외국 여행 가서 견문을 넓혀야 한다고? 그걸 왜 우리한테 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그러니까 나도 아까 들으면서 이건 무슨 소린가 싶었어. 걔가 이번에는 선을 많이 넘은 것 같더라.
생각할수록 웃기네. 하와이? 우리 보고 하와이 여행을 보내달라잖아. 하와이는 아직 나도 못 가봤는데.
내가 들어보니까 내 동생 친구가 애 데리고 미국 한 달 살기 하고 왔나 봐. 그래서 그걸 보고 부러워서 그러는 것 같은데. 내가 이야기 잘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어머님, 아버님도 너무 다 해주려고 하시는 게 문제야. 은근히 신우가 그거 이용하는 것 같다니까.
우리 부모님은 손주 좋아하시잖아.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자꾸 빨리 애 하나 낳으라고 하시는 거지.
난 키울 자신 없는데 어떡해. 적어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당신도 아빠 될 준비 안 된 건 마찬가지잖아.
그건 그렇지. 지금 우리가 둘 중 하나 회사 그만두면 힘들 것 같긴 해. 아무튼 내 동생 이야기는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이번에 시댁에서 만났을 때 신우가 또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아이가 어릴 때 영어를 쓰는 환경에 노출시키는 게 중요하다면서 이번 여름 휴가를 하와이로 가고 싶대요. 하와이를 가던 달나라를 가건 자기들 돈으로 가면 아무 상관없는데 저희 부부와 시부모님한테 여행 경비를 보태달라 하는 겁니다. 맨날 무슨 말만 하면 외삼촌 외숙모가 조카를 위해 그 정도도 못 해주냐고 하면서 돈 내놓으라는 소리뿐이에요. 적당히 용돈이나 주고 아이 장난감 사주는 것까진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수백만 원에 달하는 여행 경비를 제가 무슨 수로 부담합니까? 정작 저희는 애도 없어서 조카한테 해준 걸 돌려받을 길도 없잖아요. 남편 통해서 못한다고 확실히 이야기하라고 했더니 이번에는 신우가 저한테 직접 연락을 하는 겁니다.
새언니 그렇게 안 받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여행 경비를 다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형편 되는 대로 좀 보태줄 수 있냐고 물어본 건데 그걸 그렇게 정색하고 거절할 일인지 나는 진짜 모르겠네.
우리가 그걸 어떻게 도와줘요? 하와이 여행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오빠한테 들었는데 어차피 언니는 애 낳을 생각도 없다면서요? 그럼 돈 벌어서 다 어디에 쓸 건데요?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 문제죠.
어차피 애도 안 낳을 거면 버는 돈 조카한테 좀 쓰면 어때요? 진짜 100만 원이라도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보태줘요. 늦기 전에 예약해야 싸게 갔다 올 거 아니에요. 남들은 아이 영어 귀 열어준다면서 미국에 한 달씩 있다가 온다는데 우리 집안 식구들은 아이 교육에 영 관심이 없는 것 같다니까?
아니, 우리가 100만 원이 어디 있어요? 저희도 월급 받으면 대출 갚고 적금 부으면서 사는데. 그런 여윳돈 없으니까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
아니, 나는 새언니 생각을 이해 못하겠어요. 애도 없는데 뭐하러 열심히 돈 모으는 거예요? 어차피 물려줄 사람도 없으니까 오빠네 재산은 전부 우리 윤정이 거나 마찬가지인데 지금부터 좀 쓰면 어때서 그래요?
네, 우리 재산을 왜 윤정이한테 물려줘요? 그리고 아직 저희 두 사람 30대밖에 안 됐는데 재산 물려받을 생각하고 있는 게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애가 없으면 보통 조카한테 물려주지 않나? 맞벌이하고 둘이 살면 돈 쓸 곳도 없잖아요. 그냥 조카한테 쓰는 게 뭐 어때서. 나중에 우리 애가 대학 가면 등록금도 대주고 그래야지.
저기요, 정신 좀 차려요. 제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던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한테 용돈 달라는 소리 하지 말아요. 오빠한테도 윤정이한테 절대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할 거니까. 유산이니 뭐니 쓸데없는 기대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요? 귀여운 조카 용돈 좀 주고 여행 좀 보내달라는 게 그렇게 못할 소리인가?
귀여운 건 자기 부모 눈에나 귀여운 거고 애 앞세워서 구걸하는 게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뭐? 구걸? 너 말 다 했어.
결국 신우와 대판 싸우고 수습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어요. 남편은 제가 언젠간 그럴 줄 알았다면서 차라리 이렇게 된 김에 저와 신우가 앞으로 얼굴 안 마주치고 사는 게 낫겠다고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안 들었고 신우가 미우니까 죄 없는 어린 조카까지 미워 보이기 시작했는데 잘 됐다 싶었죠. 우리가 아이를 낳든 말든 유산 달라는 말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소름 끼치는 건 저 말이 농담이 아니고 진심으로 하는 소리라는 겁니다. 남편도 이야기를 듣더니 앞으로 자기 동생이랑 거리를 두고 지내야겠다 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